올려주시고. 어때요? 보기 좋죠?
네.
맛이 없을지라도 우리 식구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행복하네요. 자, 계란을 넣었으면 맛있는 육수를 만들었는데요. 육수는요, 마음이 이쁘면 음식도 맛있게 됩니다. 아드님, 아셨죠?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열무하고 또 제가 만든 이렇게 저희 집에서 기른 오이하고 고추하고 양파랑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또 만들었어요. 네, 식욕 돋구게 이걸로 같이 식사해요. 네. 앉아 계세요. 갖다 드릴게요. 빵 해왔는데 쌍둥이 엄마표.
머핀을 완전.
카스테라 해왔어요. 머핀은 작아서 큰 거 주고 싶어가지고.
그 백종원 치킨이 더 맛있어 보였어요.
그랬어요?
네.
네.
아, 말하면 어떡해. 에이, 에이. 아,
뭐예요? 여기 오가 왜 하나도 없어요?
아이, 너무 시시하다.
자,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뭐야? X입니다.
오늘 하는데.
잘했어요.
오늘.
오늘 저녁.
자, X입니다.
나이를?
아, 나 X골!
아이, 선물이 많지 않아서 고민했는데, 아이고, 승민님 축하합니다.
자, 빨리 지켜보세요.
네. 자, 승민님 축하합니다.
아, 나 가지고 싶었는데. 아프다.
축하합니다.
이거요.
1등 치킨.
스마트워치.
우와.
우와. 자, 그러면 당연히
자, 2등.
2등은
2등 누가 안 받았죠?
1번.
이거 마술실.
축하, 축하, 축하. 우와. 축하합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쌍둥이 엄마예요.
제1회 팬미팅 했어요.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여러분들도 다음 기회에 꼭 참여해서 재밌는 시간 가지세요. 안녕.